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계시록 십 장입니다. 오늘 팔월 십이일 요한계시록 십 장을 읽는 날인데 십 장은 길지 않으므로 일 절부터 마지막 십일 절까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요한계시록 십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사백팔 쪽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절부터 함께 봉독합니다. 내가 또 보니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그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그 손에는 펴놓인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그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사자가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소리로 외치니 그가 외칠 때에 일곱 우레가 그 소리를 내어 말하더라. 일곱 우레가 말을 할 때에 내가 기록하려고 하다가 곧 들으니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말하기를 일곱 우레가 말한 것을 인봉하고 기록하지 말라 하더라. 내가 본 바다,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하늘을 향하여 오른손을 들고 세세토록 살아계시니 곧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을 창조하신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지체하지 아니하리니 일곱째 천사가 소리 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의 손에 펴 놓인 두루마리를 가지라 하기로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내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읽은 본문은 요한계시록 십 장입니다. 요한계시록 십 장 내용이 어떠한 내용인가 라고 할 때 이 문맥을 좀 파악하면서 읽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어제 살펴본 요한계시록 구 장에서는 요한계시록에서 나오는 일곱 나팔 중에 일곱 인, 일곱 나팔, 일곱 재앙이 있는, 일곱 대접이, 심판이 있는데 일곱 나팔 중에 다섯 번째, 여섯 번째의 나팔을 불었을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났는가를 구 장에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남은 일곱째 나팔이 있는데 일곱째 나팔이 불기 전에 있었던 일을 십 장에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그렇다면 이 십 장에서는 어떤 것이 있는가라고 할 때 어제 말씀과 함께 이어서 쭉 살펴봐야 되는데 어제 살펴보았던 요한계시록 구 장에서는 다섯 번째 나팔, 여섯 번째 나팔이 불리는 일들이 있었는데 그때 나팔이 불리면서 화가 나타나게 됩니다. 재앙이 나타나는데 그 재앙이 누구에게 나타냈는가가 핵심적인 내용이었는데 그것은 성도들, 모든 사람들, 성도나 성도가 아닌 사람들, 택자와 비택자, 유기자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난 것이 아니라 가만히 살펴볼 때 인을 받지 아니한 자에게 나타나는 재앙들이라는 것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인을 받지 않은 사람들만 재앙이 있고 그럼 인을 받은 사람들은 어떠한 모습 가운데 있을 것인가, 그 내용이 십 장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 장의 말씀을 통해서 인을 받지 않은 사람들은 해를 당하고 어려움 가운데 있겠지만 그렇다면 인을 받은 사람들은 이 땅에서 어떠한 모습 가운데 마지막 일곱째 나팔이 불릴 때까지 삶을 살아가야 되는가, 그것이 십 장과 십일 장 중반절까지 나오게 됩니다. 그 내용 중에서 오늘 십 장 말씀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절 한 절 말씀을 읽어가면서 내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십 장 일 절에서 보면 내가 또 보니 힘센 다른 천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힘센 다른 천사. 구 장에서는 다섯 번째 천사, 여섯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여러 가지 재앙이 드러나는 것들로 나오는데 그 나팔을 부는 천사 외에 또 다른 힘센 천사를 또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 천사가 어떤 모습 가운데 있는가 계속해서 보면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또 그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그 손에는 펴놓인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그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쪽 왼발은 땅을 밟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여러 가지 표현들이 있을 때 이것을 실제 문자 그대로 어떤 모습을, 이미지를 형상화하는 것들은 상당히 조심스럽다라는 것입니다. 계속적인 표현이 무엇 같다, 무엇 같다라고 하면서 그것이 똑같다라기보다는 무엇과 같은 모습의 형상들을 상징하고 있다라는 것들을 생각해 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왼발, 오른발, 바다와 땅을 밟고 있는 아주 큰 천사의 모습들을 생각하기보다는 그 모습들을 통해서 무엇을 느낄 수 있는가, 무엇을 상징하고 있는가를 계속적으로 생각해야 되는데, 이 천사의 모습은 아주 힘, 힘입고 장엄하고 또 무지개가 있다라는 것을 통해서 언약의 실현의 모습들을 가지고 있는 그 모습들을 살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얼굴이 해 같다, 또 발이 불기둥 같다라는 것들은 의롭고 성결한 모습, 그리고 심판의 위용을 갖고 있는 그런 위엄 있고 멋있는 그런 역할들을 하는 천사가 있다라는 것들을 상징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또 오른발은 바다, 또 왼발은 땅을 밟고 있다라는 것을 통해서 바다와 땅, 이 지면 세계의 모든 것들을 주장하고 있는 그 모습들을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영향력을 미치는 그런 천사가 나타나는데 그 천사가 어떤 일을 했는가? 삼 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삼 절 보면 사자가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소리로 외쳤다 그랬습니다. 어떤 소리를 외쳤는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아주 큰 소리를 외치게 됩니다. 그 천사가 외치게 되는데 어떤 소리를 외쳤는지는 알 수 없지, 알 수 없지만 그 소리를 외치자 또 일곱 우레가 등장하게 됩니다. 삼 절 계속해서 보면 큰 소리로 외치니 그가 외칠 때에, 천사가 외칠 때에 일곱 우레가 그 소리를 내어 말한다 그랬습니다. 일곱 우레, 우레라는 것은 우리가 주일날도 살펴봤지만 하나님의 현현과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때 우레, 뭐 지진, 천둥 이런 것들이 나타나는, 번개 이런 것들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곱 우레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완벽한 소리, 또 완전한 소리, 하나님의 계시가 드러나는 것으로 우리 생각하면 될 것입니다. 그럴 때 일곱 우레가 말을 할 때, 예, 일곱 우레가 말을 할 때 하나님의 계시가 나타나고 있을 때 사 절에서 계속해서 보면 내가 기록하려고 하다가 곧 들으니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말하기를 일곱 우레가 말한 것을 인봉하고 기록하지 말라 이렇게 말합니다. 큰 천사가 서자, 천사가 큰 소리를 낼 때 일곱 우레를 통해서 하나님의 계시가 드러나는데 그 계시가 무엇인지 들으면서 이 요한은 기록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기록들을 하지 말라라는 그 말씀이 또 들립니다.
그것을 왜 기록하지 말라고 했는가? 그것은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요한에게만 들려주는 내용이었지 전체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내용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 요한만 알 수 있도록 그것을 기록하지 말고 인봉하고 그 내용들은 요한에게만 알 수 있도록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이 가리워진 사실들에서 무엇일까 궁금하긴 하고 또 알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가려진 사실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더 나아가진 않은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데까지만 말하고 또 우리가 설하는 데까지는 서는 그런 자세로 가지고 요한에게만 들려주는 그런 계시가 있었다라는 것을 통해서 요한이 깨달아야 될 내용들을 받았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요한들이, 요한이 그 받은 계시, 요한이 기록하지는 않고 들은 계시가 있다라는 것 통해서 더욱더 요한이 그 사명을 가지고 이 일들을 해야 된다는 것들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일이 있었는가? 오 절에 보면 내가 본, 본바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하늘을 향하여 오른손을 들고, 이제 찬, 큰 소리를 냈었는데 이제 또 그 천사가 하늘을 향하여 오른손을 들면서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육 절 보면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가 누군가라고 하면서 꾸며주고 있는 것입니다. 곧 하늘 가운데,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을 창조하시는 이, 살아계시는 이가 누구인가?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이다. 그리고 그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지체하지 아니하리니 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천사가 오른손을 들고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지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하나님께 맹세하여 이르되 지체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무엇을 지체하지 않는 것인가? 앞에서 문맥들을 계속 살펴볼 때 성도들의 탄원, 성도들의 기도, 성도들의 핍박과 어려움 가운데 있는 그런 모습 가운데 많은 기도를 하나님께 했을진데 그 기도에 응답하여서 신원을 들어주시는 그 날이 지체하지 않을 것이다. 쉽게 말해서 세상 끝날이 곧 올 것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지체하는 그 날이 지체하지 않고 금방 올 것이다 라고 알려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맹세하여 이르되 그 날, 그 마지막 날이 곧 올 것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칠 절에 다시 한번 이렇게 설명되고 있습니다. 칠 절 보면 일곱째 천사가 소리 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 일곱째 천사가 소리를 내는 날, 나팔을 불 때 어떤 일이 있는가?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그 마지막 천사가 소리 낼 때 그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질 것이다. 그러니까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모든 비밀들, 그 하나님의 비밀이 이루어질 것이다. 그 비밀이 이루어지는 것이 지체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비밀이 무엇입니까? <clears throat> 계속적으로 요한계시록에서 드러나고 있는데, 하나님의 때, 하나님께서 마지막, 그 마지막 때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을 구원하실 것이며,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과 은혜와 여러 가지 것들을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clears throat> 재앙과 심판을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마음에 완악한 대로 회개치 아니하고 우상들에게 절하고 있는 그 모습들을 심판하실 것이다. 그 마지막 하나님의 비밀이 일곱째 나팔로 말미암아 일어나게 될 것이고, 그 하나님의 모든 비밀이 일어나게 될 것이고 그것이 지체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clears throat> 주님께서 다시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고 그 심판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이 천사를 통해서 알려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 모든 하나님의 비밀, 그 복음의 내용들을, 그것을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통해서 일곱째 나팔이 불면 그것들이 이루어지게 될 것인데 그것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것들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비밀을 아는 자로서 이 사도 요한이 받은 것이 무엇인가? 사도 요한을 통해서 오고 오는 세대의 교화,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가? 팔 절 이하 십일 절까지 표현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팔 절 이하 살펴보겠습니다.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의 손에 펴인 두루마리를 가지라 하기로 했습니다. 아까 그 설명을 못 드렸는데 처음에 나왔던 그 천사가 땅을 밟고 또 바다를 밟고 위엄 있는 모습으로, 영광 있는 모습으로, 또 언약을 실현하는 모습으로 그 천사가 있었는데 그 오른손에는, 그 손에는 펴놓인 작은 두루마리를 갖고 있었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두루마리가 또 나오는데 이 두루마리가 봉인된 것이 아니라 펴놓여 있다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계시를 밝혔기 때문에 이 두루마리는 펴놓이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계시가 드러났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드러났기 때문에 그 계시가 누구에게 전달되어야 되는가? 일 차적으로는 사도 요한에게 전달되지만 그 사도 요한에게 대표되는 것은 무엇이냐? 이 땅의 교회가 그 계시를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것들로 표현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천사가 말을, 하늘에서 나는 소, 어, 소리, 음성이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땅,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의 손에 펴인, 펴놓인 두루마리를 가져라. 그 계시를 가져라. 사도 요한, 너가 그것을 가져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 절에서 보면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라고 표현합니다. 천사에게 그 두루마리를 내가 갖고 가고 싶습니다 라고 했는데 천사는 갑자기 그 두루마리를 먹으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기서 먹으라는 의미, 그 두루마리를 먹으라는 의미, 이것을 구약 성경을 좀 잘 이해했던 사람들이라면 이게 무슨 뜻인지를 잘 압니다. 실제 두루마리를 그냥 먹어라 이런 것이 아니라 에스겔에서도 표현됐고 예레미야에서도 표현됐다, 표현됐는데 천사가 그 두루마리를 먹으라 라고 한 그 표현은 사명을 주는 모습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교안에도 있듯이 에스겔서 이 장 팔 절, 팔 절 그리고 에스겔서 삼 장 일 절부터 삼 절, 예레미야 십오 장, 십오 장 십육 절에는 이런 거의 비슷한 표현이 나오는데 그 두루마리를 먹을 때 입이 달다라는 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그것을 받는 자로서의 사명을 표현할 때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루마리를 사도 요한이 그것을 받는 사명을 갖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그 사명을 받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받았을 때 모습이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받았을 때 어떤 일들이 있는가 계속해서 보면 갖다 먹어버리라. 그러면 어떻게 되는가? 내 배에는 쓰나 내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아, 배에는 쓴데 입에는 달다. 이게 무슨 말인가? 그리고 실제 그렇게 했을 때 어떻게 됐는가? 십 절에서 보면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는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되어 있습니다. 실제 그렇게 된다라고 했는데 먹어봤더니 그렇게 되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뜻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사실, 그 비밀들, 그 복음의 내용들을 처음에 받았을 때는 기쁨과 감사와 놀라움들로 가득합니다. 그래서 당장에 입을 대었을 때, 가까이 처음에 되었을 때는 그 기쁨과 즐거움으로 인하여 단 것 같이 느껴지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소화가 될 때 실제 삶의 현장에 있어서는 어떻게 되는가? 쓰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비밀과 하나님의 놀라운 사실들을 아는 자로서 그 기쁨들과 감사와 그 내용들이 있지만, 즐거운 내용들이 있지만, 입에 단 것 같은 기쁨들이 있지만, 실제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배에서 쓴 것과 같이 어려움과 고난과 고통들이 따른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복음을 받았을 때, 내가 오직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그 사실들을 알았을 때 감사와 찬송이 넘치게 됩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에 있어서는 어떻, 어떻습니까? 항상 기쁨과 감사와 찬송의 삶이 벌어지는 것입니까?
그런 것이 아니고 믿지 않는 사람들로부터 핍박과 탄압과 무시와 조롱과 멸시를 받으며 숱한 손해를 받게 되는 그러한 삶 가운데 있게 되는 것입니다. 계속적으로 그런 핍박과 고난과 같은 그런 삶이 펼쳐지게 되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구 장에서는 그 재앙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나타나지만 그렇다면 믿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은 어떠한가? 복음을 받아들여 입에는 단 것과 같이 처음에는 받아들이는 그런 기쁨들과 감사가 있지만 실제 삶에 있어서는 많은 믿지 않는 사람들과의 부딪힘과 또한 핍박과 탄압과 조롱들로 인하여서 배에 쓴 것 같은 그런 삶이 있다라는 것들을 보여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도 요한에게 이러한 사명들을 또한 말씀해 주게 됩니다. 십일 절 보면 그가 내게 말하기를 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라 하리라 하더라 그랬습니다. 그 두루마리를 주고 먹으라 한 것은 사명을 준 것이라 그랬습니다. 사도 요한은 그 모든 계시들을 깨닫고 하나님의 놀라운 비밀들을 깨닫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어떻게 다스리는지를 잘 깨달은 자로서 그것을 받아들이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사명을 자신만 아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일들을 하라고 하셨습니까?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라 하리라 라는 것입니다. 세계 곳곳에 흩어져 있는 사람들에게 이 복음, 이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들을 전파하는 사명을 사도, 사도 요한은 받은 것입니다. 근데, 그런데 이것이 사도 요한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 그 모의, 그 모임인 교회가 받은 사명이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마지막 명령하셨던 지상 명령이라고 하는 것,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셨던 그 말씀, 내가 다시 오실 터인데 하나님께서 그 복음 전파의 사명, 그것을 제자들에게 주신 그 말씀을 십 장의 말씀에서 천사와 두루마리와 그것을 먹어버리는 그 사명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상징하여서 표현해 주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의 교회의 사명이 무엇인가, 삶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비밀의 말씀을 받아 처음에는 기쁘고 감사하고 즐거움이 있지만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배에 있을 때, 소화가 될 때 우리 삶의 현장에서는 고난과 고통과 어려움의 연속일 수 있다. 그러나 그런 삶 속에서도 맡은 바 사명이 무엇인가, 만방에 나가서 이 복음을, 이 비밀의 내용을 전하는 것, 그것이 사도 요한이 받은 사명일지고 그것이 오고 오는 세대의 교회가 받은 사명이다라는 것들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명을 받은 교회의 모습인 줄 알아. 우리가 처해진 곳에서 복음을 들고 어렵고 힘든 삶이지만 최후의 심판을 아는 자로서, 그때가 멀지 않았다는 것들을 아는 자로서 부지런히 말과 행동으로 그 감사와 기쁨을 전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한 것, 그것이 교회의 사명이고 생의 목적이며 우리의 관심이 되어야 된다는 사실들을 십 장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 내일 읽게 될 때 그 사명들이 두 증인으로 어떻게 증명이 되는지, 그리고 일곱 번째 나팔이 어떻게 불리게 되고 어떤 일들이 있는지 또 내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우리 생의 목적과 관심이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어떠한 삶을 이 땅에서 살아가게 되는지를 잘 알아 하나님의 말씀에 힘입어 힘있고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택하신 백성들을 향하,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들을 깨달은 자로서 처음에는 기쁨과 감사가 있으나 실제적인 삶에 있어서는 여전히, 여전히 고통과 환난의 모습이 있을 것이며, 하나님의 비밀을 깨달은 자로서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복음을 전하는 자로서의 사명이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이 비록 환난과 고난과 같은 삶의 모습일지라도 택하신 백성들을 향하신 놀라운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이 있는 줄 알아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힘있고 능력있게 잘 감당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정치 경제적 문제로 인하여 모두가 어렵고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주님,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특별히 이 나라의 위정자들을 붙들어 주시사 바른 판단과 정치를 통해 올바른 정치와 방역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루속히 모든 것들이 안정화가 되어 일상적인 모습으로 되돌아올 수 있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옵시며, 모든 백성들이 자유와 민주와 평화 속에서 평안하고 고요한 삶을 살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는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번 주 토요일에 창조의 신비라는 주제로 교회 학교 친구들이 여름 성경학교를 하려고 합니다. 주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이유와 목적, 그리고 창조의 질서와 창조의 명령을 잘 깨닫고 바른 세계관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갈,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기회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교회 내 육체의 연약함으로 직장과 사업장의 문제로 믿지 않는 가족의 전도를 위하여 간절히 부르짖으며 간구하는 여러 지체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 기도에 신실하게 응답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깊이 경험하는 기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각자 각자 기도하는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가장 선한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